이번 제품은 주방 싱크대용 삼공사 스테인레스 스틸 유리 린저인디 컵 씻기 힘든 분들한테 아주 딱이요. 요걸로 컵을 몇 초 만에 싹 씻어내니까 담그고 문지를 필요가 없는 거요. 시간하고 노력을 확 줄여주고 삶이 편해지는 거 아니고서? 고압 컵 와셔랑 컵 브러쉬, 걸레까지 다 있고 재질은 삼공사 스테인레스 스틸이라 튼튼해서 오래 쓰는구먼. 설치도 쉽고 컵 엎어놓고 살짝 누르면 물이 싸나와서 씻어주는 기 주방이나 바, 카페 어디든 요긴하고 싱크대랑도 잘 어울리는 거요. 이번 제품은 운전하는 분들한테 요긴한 칠십 마이 대시캠 에모백인디 천구백사십사 피 선명한 화질은 백팔십 피보다 이 점 오 배나 더 또렷하고 백칠십도 넓은 시야각으로 사각지대 없이 다 녹화해주는 놈이요. 에이치디알 기술 덕분에 어떤 빛 조건이든 노출을 알아서 조절해갖고 밤낮 없이 도로 표지판이나 차 번호판까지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고 이십사 시간 주차 모니터링은 또 얼마나 든든한디. 지센서가 충격 감지하면 비상 녹화하고 음성 경고까지 해줘서 사고 증거 놓칠 걱정 없고 새 녹화가 옛날 걸 덮어도 비상 영상은 안 지워지고 삼십 분 영상을 일 분으로 압축하는 저속 녹화로 공간도 효율적이고 이엠엠씨 내장 스토리지라 에스디 카드 없이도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잘 녹화야. 지피에스하고 글로나스 내장이라 위치랑 속도, 좌표까지 정확하게 알려줘서 운전 기록도 확실하고 연결도 안정적이요. 에이디아이에스 기능은 또 말해뭐요. 차선 이탈, 앞차 충돌은 물론이고 새로 추가된 보행자 충돌 알림이 인공지능으로 보행자까지 감지하고 음성으로 경고해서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을 주고 칠십 마이 앱으로 와이파이, 블루투스 연결해서 한번 연결하면 와이파이 비번 다시 안 넣어도 되고 영상 보고 설정도 바꿀 수 있고 음성으로 사진이나 영상도 손 안 쓰고 찍을 수 있어서 아주 편이야. 요긴하고 똑똑한 녀석인 거요. 이번 제품은 한겨울 칼바람에도 끄떡없는 열 장갑인디 이름은 전기 가열 장갑이요. 겉은 물이 스며들지 않는 방수 피유 피유 소재로 만들어져서 비나 눈이 와도 걱정 없고 속은 부드러운 나일론하고 코튼으로 채워져서 아주 편안하고 따뜻해. 손가락 세 군데는 터치 스크린도 맘대로 되고 엄지하고 검지에는 미끄럼 방지 피유를 덧대놔서 뭐 잡을 때도 안 미끄러지고 아주 든든냐. 손바닥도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어서 물건도 안심하고 잡고 손목에 달린 벨크로 스트랩하고 밴드 덕분에 손목도 딱 조절돼서 참 바람 들어올 걱정 없는 거 아니겠어. 이 장갑은 배터리를 연결해서 쓰는 건디 오 볼트 이 암페어 배터리 쓰는 게 좋고 배터리는 따로 사야 해요. 다섯 손가락은 물론이고 손등까지 훈훈하게 데워지고 온도도 삼 단계로 조절돼서 삼십 도부터 사십오 도까지 딱 내 맘대로 맞출 수 있는 거요. 자전거 타고 스키 타고 산 오르고 스노우보드 타고 낚시도 하고 겨울에 할 수 있는 모든 야외 활동에 아주 그만이구먼. 배터리 넣을 주머니도 큼지막하게 달려있어서 아주 편리하고 방수 지퍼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물 들어갈 염려도 없고 안감도 티알천하고 방수층이 있어서 차가운 기운 싹 막아주고 보들보들한 플리스 플리스 안감 덕분에 착용감도 좋은 거요. 추운 날씨에 손 시려워 고생 많이 했다 싶은 분들 요 전기 가열 장갑 한번 써봐야 해요. 아주 따뜻하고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빈눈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요. 요 헤드셋은 무선하고 블루투스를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으니까 아주 편하고 다양한 오디오를 즐길 수 있고 한 번에 두 대에도 연결되니 게임하다가 전화도 받고 끊김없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구먼. 충전은 딱 두 시간만 하면 무선은 마흔여덟 시간, 블루투스는 육십삼 시간이나 아주 길게 쓸 수 있으니 배터리 걱정 없이 밤새 게임하고 온종일 음악 들어도 되는 거요. 오십 밀리미터 드라이버 덕분에 소리도 아주 쨍하고 선명하게 들리고 강렬한 게임에는 완전 몰입되고 좋아하는 노래 들을 때도 깊이 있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구먼.
귀마개도 고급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육 점 칠 온스라 엄청 가볍고 오래 써도 귀도 안 아프고 머리도 부담 없어 장시간 게임이나 청취에 딱인겨. 피에스포나 피에스포, 피씨, 맥이랑도 아주 잘 연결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잭은 아예 없구먼. 오로지 무선 성능에만 집중한 아주 똑똑하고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쉬운 라임스케일 지우개인디 욕실 유리, 주방 냄비 녹 같은 거 지우고 싶은 분들 주목해야 해요. 세제도 필요 없고 물에 푹 담갔다가 문질러주면 찌든 때가 싹 지워지는겨. 고무랑 연마제가 들어있어서 물체에 해 하나 안 끼치고 녹도 때도 새것처럼 닦아내주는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크기는 약 팔 곱하기 십삼 곱하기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색깔은 주황색인데 아주 쓰기 좋은 거요. 이번 제품은 자전거 타는 분들 짐 걱정 싹 덜어줄 모크제 앞 가방 거치대요. 자전거 탈 때 짐 때문에 고생 많았는디 요거 하나면 짐 걱정은 싹 사라지고 맘 편히 다닐 수 있는겨. 알루미늄 합금이라 가벼운디 튼튼하기는 또 엄청 튼튼해서 접이식 앞선반, 브롬톤 사백십이 버드 가방 랙, 에스백 배낭 랙 다 달고 한번 사면 아주 오래도록 쓸 수 있고 구십육 점 육 그램 쪼매난 무게로 삼십 킬로그램 짐도 거뜬히 실는구먼. 설치도 어렵지 않아 후딱 달고 검정, 빨강, 금색, 은색 색깔도 여럿이라 자기 자전거에 맞춰 고르고 말이요. 짐 많이 싣고 다녀도 흔들림 걱정 없어 아주 요긴한 녀석이라 자전거 타는 재미가 더 쏠쏠이야. 이번 제품은 요긴한 열 개들이 선반 접착 벽 후크요. 못 박을 필요 없이 벽에 찰싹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손재주 없어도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 참말로 간편하고 말이요. 색깔도 투명해서 어디다 붙여놔도 티 안 나고 깔끔하고 아주 요기냐. 피브이씨랑 스테인리스로 맹그러 오 킬로그램은 껌이고 십 킬로그램까지도 거뜬히 버티고 오래오래 쓰는구먼. 온 가족 쓸 열 개가 넉넉하고 열쇠, 우산, 옷, 액자, 장식품 등 죄다 걸고 말이요. 시멘트, 스티커, 석회, 백색 벽, 문, 단단한 나무나 벽엔 잘 붙고 스터드 벽엔 안 되는구먼. 필름 떼고 공기 빼고 나사 조이면 설치도 금방이니까 집안 정리엔 딱 효자요. 이번 제품은 캠핑문 X 미니 초소형 오븐인데 커플이나 친구들이 모여서 언제 어디서든 즐기기 딱 좋은 야외 바베큐 그릴이요. 울트라 스몰 오븐인디 무게 일 점 이칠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접이식에 전용 가방까지 있어서 휴대하기 아주 편이야. 크기가 십구에 십구에 이십 센티미터로 작아도 삼백사 스댕 재질이라 식품 접촉도 안심되고 튼튼하고 위생적이라 씻기도 편하고 불판도 촘촘해서 음식 떨어질 걱정 없고 숯불 바베큐는 물론 따뜻한 차 끓이고 불멍에 난방까지 가능해서 아주 만능이요. 높이도 삼 단 조절돼서 음식에 맞춰 맛나게 익힐 수 있고 모기향 걸이로 불똥이나 뜨거운 재가 튀는 거 막아줘서 사용 안전성도 높여주고 잔여물 치우기도 쉬운겨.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지브이다 레이저 레벨 삼 인 일 집진기인디 집수리, 장식, 건축하는 분들한테 아주 요기냐. 먼지 흡입에 레이저 레벨, L 자형 벽 브래킷까지 있으니까 드릴 박을 때 먼지 걱정 없고 천팔백 밀리암페어 충전 배터리라 유에스비로 편하게 충전하고 다섯 시간은 거뜬히 있으며 잔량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구먼. 직경 십삼 밀리미터 드릴 구멍도 소화하고 타일이나 벽에도 착 달라붙어 일하며 자체 레이저 레벨과 수평 버블로 정확하게 작업하니 광고나 가구 설치에도 딱인겨. 아주 똑똑해.
이번 제품은 골프 좋아하는 분들 눈번쩍들 피제엠 티엘 공이일 삼 엠 퍼팅 매트인디 고품질 벨벳 담요라 주름없이 질감도 좋고 바닥도 착 붙어 안 움직이는겨. 퍼팅 기술도 연마하고 그린 읽는 능력도 키우기 좋고 크고 작은 구멍 두 개 있어 실력 따라 연습하기 딱이요. 공도 홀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굴러나오니께 공 주울 필요 없이 계속 치기 편하고 실제 그린 같아 연습 맛도 지대로고 접으면 휴대하기도 딱이요. 삼 미터 길이라 거리감 익히기도 좋고 초보든 고수든 골프 실력 늘리기 좋은 아주 똘똘한 녀석이구먼. 이번 제품은 구백삼십육 피스 알씨 파워 로봇개 빌딩 블록인디 이게 뭐냐면 보스턴 다이나믹스 빅 알파개 모델을 본떠서 만든 전동 로봇 장난감이요. 그냥 조립만 하는 게 아니고 앱하고 이 점 사 지 리모컨은 물론이고 목소리로도 조종되는 아주 신기한 녀석인 거요. 기어 드라이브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앞으로 뒤로 걷고 로봇 팔도 움직이고 그 모습이 아주 그럴싸하고 재밌구먼. 구백삼십육 개의 블록을 하나하나 조립해가면서 손재주도 기르고 부모님하고 같이 만들면서 시간 보내기도 딱 좋고 다 만들고 나면 크기도 삼십삼 점 칠 센티미터나 되는 큼지막한 로봇개가 짠하고 나타나는데 디테일도 아주 살아있고 아주 견고하게 만들어져서 쉽게 망가지지도 않요. 고성능 파워 모듈이 들어가서 움직임도 아주 부드럽고 마치 진짜 개처럼 움직이는 것 같고 몰드킹에서 나온 건디 블록 하나하나 꽉 물려서 아주 튼튼하고 오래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요. 아이들 선물로도 아주 좋고 어른들이 만들면서 동심으로 돌아가기에도 딱인 물건인 거요. 이 파워 로봇개 한번 조립해보면 후회 안 하는겨. 이번 제품은 티씨포 티타늄 합금 미니 접는 칼인디 휴대용으로 딱 좋고 열쇠고리에 달기도 좋은 놈이요. 티타늄 합금이라 튼튼하고 가벼운디 디자인도 깔끔하고 택배 풀거나 간단하니 뭐 썰 때 요긴하고 날카로운 칼날이라 뭐든 싹싹 잘 썰리는겨. 주머니에 넣어 다니면 든든하고 선물하기도 딱 좋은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톤파의 육십오 리터 자동 스마트 고양이 쓰레기통인디 집사들 살맛 나는 거 아니고서? 첨단 센서로 사용량 모니터링하고 응가도 제때 치우고 건강 이상까지 감지해주고 폰 앱으로 언제든 관리되니 요기냐. 소모품 없는 이온 탈취제라 안전하고 냄새도 싹 줄여주고 성묘 세 마리도 거뜬하니께 바쁜 사람들한테 좋은겨. 조립 쉽고 쓰레기통은 물세척 되는구먼. 먼지 없는 자동 청소에 원클릭으로 쓰레기 싹 비우니 집사 손이 편한 자동 화장실이요. 플러그는 나라 맞춰 보내고 앱 언어도 폰 언어에 맞추니께 걱정 없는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조이룸 차량용 대시보드 폰 홀더인디 운전 좋아하는 분들 아주 반가울겨. 새로 나온 쇼크프루프 사 점 영 버전이라 아주 튼튼하고 삼백육십 도로 돌릴 수 있어서 넓은 시야를 보여주는구먼. 구 인치 유연한 긴 팔이 시야를 안 가리고 기계식 푸시 스위치로 핸드폰이 딱 고정되고 잠기니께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흔들림 없이 단단하고 잡소리도 안 나는 거요. 한 손으로도 쉽게 꼈다 뺐다 할 수 있고 사 점 칠 인치부터 육 점 칠 인치까지 다 호환되고 두꺼운 실리콘 쿠션이 핸드폰을 상하지 않게 하고 안정감이 있구먼. 밑판이 강력하게 붙어있고 온도 걱정 없고 씻어서 재사용도 되니 오래오래 쓸 수 있고 이중 지지대라 더 튼튼하고 가로세로 돌려 쓸 수 있으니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운전하는 분들한테 딱인 리틀 원 에스 중력 댐핑 거치대요. 작고 가벼운데도 차가 흔들릴수록 폰을 꽉 잡아주니 떨어질 걱정 없는 거요. 송풍구도 시야도 안 가리고 걸리적거릴 일도 없고 이글 비크 디자인으로 송풍구에 딱 고정되고 수동으로 떼지 않으면 절대 안 떨어지고 든든한 녀석이요. 한 손으로도 쉽게 끼우고 뺄 수 있으니 편하고 사 점 칠에서 육 점 구 인치 폰은 케이스 껴도 다 잘 되고 일본식 무음 축 덕분에 소리도 조용하니 신경 쓸 일도 없는 거요. 둥근 송풍구든 삐딱한 송풍구든 모든 차종에 잘 맞는 야무놈이요. 이번 제품은 휴대용 알람 도어 스토퍼 흡입컵 도어 잠금 버팀대인디 튼튼한 합금 알루미늄에 밑에 고무 흡입컵이 땅에 꽉 붙어 누가 억지로 문 열라 해도 든든히 버텨주는 놈이요. 깨지거나 찌그러질 걱정 없이 문을 야무지게 지켜주는 거요. 게다가 이게 얼마나 가볍고 작은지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넣어 어디든지 갖고 다닐 수 있으니까 나만의 든든한 경비원이 돼주는 거요. 여행 가서 호텔 문 불안할 때나 집에 혼자 있을 때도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근데 이 녀석의 진짜 대단한 점은 뭐겠어? 문만 막는 게 아니고 알람 기능까지 제대로 붙어있는겨. 누가 문을 건드리거나 흔들면 민감한 진동 센서가 딱 감지하고 팔십 데시벨 소리가 크게 울려대니까 침입자가 바로 도망가게 만드는 거요. 설치도 쉬워. 애 어른 누구나 몇 초면 뚝딱 끼울 수 있고 연장도 필요 없는 거요. 비상시엔 위로 살짝만 올리면 바로 문 열고 나갈 수도 있으니까 편한 거요. 집에 있을 때나 낯선 곳 갈 때나 안전에 신경 쓰는 분들은 요 휴대용 알람 도어 스토퍼 잘 봐둬야 해요. 아주 똑똑하고 든든한 보안 장치인 거요. 끝난 줄 안겨? 아직 아니요. 진짜 배기는 아직 꺼내지도 않았구먼. 고수들만 알아본다는 진짜 꿀템들인디 지갑을 위협할 수 있으니 용기 내서 봐야 할 거요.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누르고 이어지는 영상을 클릭하면 딱 나오는구먼.